안녕하세요. 네. <laughs>
몇 시죠 지금?
지금 30분 만에 차가 다 끝나신 거네요?
좀 빨라요.
오. <laughs> 아, 제가 <laughs> 워낙 베테랑이셔서 눈웃음이 매력적이신 <laughs> 우리 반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laughs> 자, 화성센터의 한희건 반장입니다.
네.
는 비밀입니다.
반장님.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laughs>
지금 11점포요. 놀면서 하면은 8시 한 반?
네, 네, 네. 1회전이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좀 빨리빨리 하면은 8시 전.
오, 네네네. 그럼 하루에 몇 회전 하세요?
1회전이요.
예.
차가 좀 더러운데?
네? 아, 괜찮아요?
네, 내려올 거죠?
네. 킥보드. <laughs> 킥보드 타고 <laughs> 다니시는 우리 반장님. 저희 로고. 지금 시간이 5시
10분.
10분인가요? 네, 지금 상차가 모두 완료가 돼서 출발을 하실 겁니다. 오늘 방문하실 점포는 총 11점포, 지금 고정되어 있는 점포죠. 네, 11점포가 끝나면 놀면서 하셔도 <laughs> 8시 반에 <laughs> 끝난다고 하시네요.
네.
지금 그 전에 어떤 업무를 하시다가 오시게 되셨는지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이마트나 <clears throat> 롯데마트 쪽에 입점을 해서 사업을 했었어요.
네. 네. 네.
제가 무리한 확장을 하다가,
네, 크게 하셨었네요, 사업을요.
네.
네. 치다가, 네.
<laughs>
<laughs> 아, 슬픈 이야기, 약간 눈물 좀 닦을게요.
아, 안 닦으시는데?
<laughs> 약간 닦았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그렇게 조금 어려워지셔서, 다른,
네. 일을 이제 서브 쪽으로 일을 찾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됐죠.
네, 네, 네. 시간을 다른 쪽으로도 활용을 하면서 부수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를 찾으셨던 거네요.
네. 네네네. 네네. 네.
하실 때 힘들거나 그러시는 건 없으시고요.
진짜 피곤할 때 빼고서는 힘들게 일어나진 않아요.
네. 일반 직장인분들이 출근하는 시간대에 가 지금 끝나시잖아요.
네네.
그럼 지금 낮 동안은 또 자유로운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으시는데 그때는 또 다른 수익을 얻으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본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이 수익에 대해서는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만족은 스럽죠.
음, 네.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힘들 수밖에 없는데, 좀 이제 하다 보면은 몸이 이제 적응을 하고, 적응을 하다 보면은 요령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요령이 생기다 보면 좀 편해지는 거죠.
네. 네네. 네. 음,
그나마 이제 본코스 타다가 끝나면 지원 다니고,
네.
초도 있으면 초도도 가고,
음,
그때 빡세게 했죠.
지금, 네.
많이 좋아졌어요. 처음에는 이제 무조건 열심히 해야죠.
네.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게 있을까요?
벌어야겠다
네.
싶으면은 열심히 하세요. <laughs> 하는 만큼 벌어요.
<laughs> 어, 아, 진짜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예. 이제 본인 이제 뭐 본코스가 있고 본코스가 끝나서 뭐 이제 지원을 다니겠다 싶으면은 바로 센터 들어오셔서 좀 대기하시다가 지원 나가시고, 그 지원으로 버는 수익도 이제 만만치 않아요.
네. 네. 네네. 어,
적당히 하면은 본코스 지원해서 한 600? 600 좀 넘게?
네.
좀 진짜 열심히 더 하면은 한 700 이상도 찍고요.
네. 어,
여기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제 2회전 하시면서도 지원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1000도 찍어요.
네.
1000 이상도 찍고요. 편의점도 비수기, 성수기가 있어가지고 성수기 때는 안 하려고 해도 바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 음, 네.
이제 비수기 때는 이제 뭐 센터 쪽이랑 좀 조율 잘해서 이제 지원은 그래도 꾸준히 나갔으니까 꾸준하게 돌았어요.
네. 지금 첫 점포 도착했습니다. 빠른 손길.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인이네요. 요즘은 무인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힘든 일이 생긴다든지 뭐 점주들과의 어떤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 적이 있었었나요?
저는 그런 적은 없었어요.
아, 전혀 없으셨어요?
예.
뭐 점주분들과의 불편한 클레임이 생긴다거나 그런 거.
점주들하고 사이가 다 좋다 보니까
네. 네.
여태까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
아, 또 이마떻게 왜 사이가 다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나 하기 나름이죠.
아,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서로 어찌 됐건 뭐 일적으로 계속 보는 사이인데 불편하면은 서로 이제 피곤하니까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그래도 처음에는 먼저 다가가죠.
네. 네네. 음. 네.
다가가면서 이제 뭐 친해지다 보면은
네.
점주들도 이제 또 마음을 열고.
이렇게 다가가셨나 봐요.
그쵸.
성격이 좀 그런 편이세요? 먼저 이렇게 말도 잘 거시고.
아니요.
<laughs> 너무 정색하시면서.
커피, 생강차 아니면 이거 커피. 어떤 커피 드릴까?
어?
커피. 이거 커피 드릴까?
네.
우리 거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나 어저께 처음 먹어봤어.
두 잔 주시면 감사해요.
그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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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있어요.
아, 그래?
혹시 촬영 괜찮으세요?
네?
촬영 괜찮으세요?
촬영해서.
아주 엉망인데 보셔.
네? <laughs>
어때?
안녕하세요. 운수대통 <laughs> 신과장이라고 합니다.
안 나갈 텐데 뭐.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새벽에 고생 많으세요. 일찍 나오셔서.
별 말씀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커피도 타주시는 점장님. <laughs> 아, 이거예요? <laughs> 아, 쌍따봉, 쌍따봉. 눈웃음이 매력적이세요.
응.
<laughs> 그쵸?
긍정적이세요, 사람이.
맞아.
예.
밝고.
그래서 좋아요.
항상 그냥 웃는 얼굴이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짠, 짠.
어머, 감사.
네. <laughs>
오늘은 장사가 잘 되시겠어요.
<laughs>
이쁜 과장님도 오시고 아주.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좀 이제 구루마 끌고 들어가야 되는 점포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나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내 문을 열어놓고 다니니까 그 차를 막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 담배도 있고 막 그러니까
네.
그 아저씨가 이제 나보다 그 한 50대 초 정도 되는 사람이었는데, 네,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사람이 막 건들고 있길래 소리, 저기요!
네. 헉, 어머, 어머, 어머.
그랬더니 이 사람이 도망가는 거야.
어머, 차량에서 뭘 이렇게 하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예, 예, 예.
어머.
그, 다 데려 이제 쫓아갔죠, 이제.
네.
나름 빨라요.
네, 엄청 빠르실 것 같아요.
잡았어요.
<laughs> 어, 어떡해.
잡아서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제 허리를 잡고 있었어요.
네, 경찰에서 넘기셨나요? 네네.
이제 뭐 이제 흉기를 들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좀 너무 그게 심하니까 이제 한 번에 딱 이제 딱 이제 했죠.
그쵸. 맞아요. 하긴까지 약간 형사.
예. <laughs>
<laughs> 혹시 전직 형사셨나요?
어렸을 때
아, 네.
어렸을 때 꿈은 이제 강력반 형사였어요.
네. 근데 이미지는 강력반 형사신 거 아시죠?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하셨어요.
제가 좀 오지랖이 있어요.
<laughs> 오늘 물건, 여기 점포는 물건 양이 어때요?
적당해요.
적당해요? 몇 분 만에 끝나실 것 같아요?
이거는 한 2분? 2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날 힘들게 해.
<laughs> 아, 여기 물량 조금 무겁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침 4시 반에 출근하셔서 1회전을 하시면 우리 반장님은 8시 반에서 9시가량이 이제 1회전 업무가 종료가 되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그 후에 이제 지원 배송이 오게 되시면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되세요?
네. 짧게는 뭐 한두 시간?
네.
길게는 뭐 세네 시간.
지원 배송을 하루에 막 두 번 막 이렇게 가실 때도 있으셨나요?
사회정원이 최고였어요.
아, 4회전까지 하셨었어요?
예, 예.
그때가 이제 코로나 많이 터지고 그럴 땐가요?
예, 그래서 성수기 때, 이제 성수기 때는 어쩔 수 없이 너무 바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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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또 그만큼 또 많이 수익을 벌어 가시고.
예, 그쵸.
이마트 24는 휴일은 어떻게 돼요? 상호는?
주 이제 6일이고요.
네.
매주 일요일 날 쉽니다.
아, 고정적으로 일요일 쉬네요.
예, 매주 일요일.
수도 고정적이시고, 네.
그쵸.
지금 급여도 되게 안정적, 고정적으로 받아가시고, 쉬는 날도 일요일로 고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되게 좀 직장인처럼 좀 안정감이 되게 많이 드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뭐 일반 택배라든지 뭐 쿠팡 이런 또 다른 택배업은 또 약간 이제 수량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네, 여기는 안정적으로 이제 고정적인 급여.
네. 그쵸. 네, 고정급여가 되어 있어가지고.
네, 이게 상당한 장점으로 느껴지실 것 같네요.
그쵸.
네.
또 이제 기타 등등으로 해서 뭐 점착 잘 맞추면은 점착 수당도 나오고
네. 네. 네.
뭐 주류 수당 나오고 막
네.
점착 수당 점착 잘 맞추면 그것만 해도 한 15만 원 정도 나오니까
네, 네.
그게 또 무시 못하죠.
복지가 점착수당, 그리고
뭐 과물량 있으면은 과물량 실으면은 그것도 꾸준히 막 나와서 싣고 가면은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게 또 찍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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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물량이실 때 또 추가적으로.
예. 우리가 측정하는 물량이 있는데 센터 쪽에서 지원 보내기는 애매하고 그럴 때는 이제 과물량을 잡아준다고 하니까 그때 과물량 잡고 다니면은 그것도 기본 뭐 3, 4만 원 나오니까 무시 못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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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그것도 네네네. 반장님 안 추우세요?
시원한데요?
<laughs> 시원해요?
네.
물건을 내리실 때 가끔씩 혹시라도 이제 실수로 다른 물건을 내리시게 되거나 하시면 그때는 이제 뭐 점주님들과의 관계가 좋으시면
네. 그렇죠.
먼저 점주님께서 막 연락 주시면서 찾아주시기도 하시고,
그렇죠.
힘이 장사십니다.
여리여리해요.
<laughs> 예, 여리여리하시네. 마지막 집 마무리했습니다.
네.
네. <laughs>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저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년 넘게 이제 이 업을 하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하실 건가요?
네, 이 업은 계속 할 것 같아요.
아, 네네. 제일 지금 우리 반장님이 생각하시는 이 배송직의 최고의 장점은 어떤 점인 것 같아요?
프리하게 일할 수 있다는 거? 딴 사람 신경 안 쓰고
네.
나 혼자만 잘하면은 크게 문제 없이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네. 네. 그리고 수익도?
짭짤음.
<laughs>
선탑을 한번 직접 해보시면서 결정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 선탑은 진짜 필수죠.
네, 필수입니다.
네. 네네.
저희 때는 없었어요.
지금은 진짜 선탑 해보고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자기한테 맞는 코스라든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을 직접 경험해보고 할 수 있으니까, 예, 훨씬 더 성공하실 확률이 높죠.
맞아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새해에 이루시고 싶은 소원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